안전 운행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차가 좋은 점은 뒷차가 뭐 알아서 피해줍니다, 형님.
어.
차선 변경 눈치 볼 필요는 없습니다.
그니까 깜빡이 켜니까 바로 그냥. 자, 이제 슬슬 달려볼까요?
가시죠.
오!
배기음이랑은 진짜 괜찮죠?
음. 어, 배기음이 너무 팔오공이랑 차원이 다른데?
나 아예 앞에. 오! 오! 이거 브레이크 좀 약간 약간 좀 잘 안 감기더라고 저는.
어, 팔오공보다 좀 안 되네.
아, 이 촬영 중이니까 칭찬만 해줘야 됩니다. 왜냐면 조금이라도 감가를 덜 받아야 되기 때문에. 아.
이게 성향 자체가 엄청 쏘는 차기도 하지만 또 럭셔리함을 같이 갖고 있는 차잖아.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실히 스포츠성이 엄청 세네. 팔오공도 나름대로 이제 달리는 차다 보니까 똑같이 스포츠 플러스를 놓고 이렇게 달리면은 물론 그것도 하드하긴 한데 이게 나는 조금 더, 더 날거진 것 같아. 더 막 튀어나가려고 <laughs> 난리치는?